자, 여러분, 긴하지 말아주세요. 아, <laughs> 인정합니다 그거. 본인이 제일 참을 수가 없어요, 여기서. <laughs> <laughs> 여러분, 아, 네, 자, 네. 여러분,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여러분. 음... <laughs> 화면이 음... 보이세요? 네, 보입니다. 뭐... 이게 뭔데? 뭐... 네. 네. 이게 뭔데, 이게? 감성충이시네요? 자, 네, 저는 감성충이고요. 발표를 시작해보겠습니다. 네. 여러분, 박수해주세요. 박수쳐주세요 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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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십니까? 레이디스 앤 걸스. 제가 오늘 발표할 <laughs> 주제는 바로 부조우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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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<웃음> 자, 작년이죠. 2 0 2 1년 11월에 2주년을 맞이한 마법사의 약속에 대해 발표를 해 보려고 합니다. 당신이 대박이다. 마법사의 약속을 해야 하는 이유입니다. <laughs> 그리고 마법사는 약속 안 합니다. <laughs> 이는 마법사가 약속 안 하는데 왜 마법사의 약속이냐 저도 모르겠고요. 지금 시작하겠습니다. 확인했습니다. 먼저 마법사의 약속이란 라 너무... 코리아에서 제작한 육성 게임이고요. <laughs> 약칭은 마호야쿠입니다. 한국어로는 마약이라고 하죠. 하지만 아무도 안 궁금하시죠? 바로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이유 시작하겠습니다. 자 마법사들 없이는 우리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. 아, 이게 무슨 과몰이 오타쿠 같은 소리냐고요? 매년마다 현자의 마법사들은 거대한 재앙에 맞서 싸워야 합니다. 진짜. 뭐 마법사들은 등장 인물들일 것이고 아이다. 현자란 대체 누구냐? 아이다. 바로 당신입니다. 아이다. 바로 바로 당신이 현자입니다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<laughs> 우리는 세계 평화를 위해서라도 현자가 되어야 합니다. 당신이 <laughs> 없으면 이 세계도 끝입니다. <웃음> 이거는 <웃음> 성별 선택도 가능한 갓겜입니다. 딴지 걸지 마세요. 우. 알았어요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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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지어 <웃음> 메인 스토리 1.5부가 풀보이스가 되었습니다. 이번 <laughs> 기회 에 <laughs> 시작해 보세요. <laughs> 심지어 일주일 남았습니다. 안, 안, <laughs> 안, <됐습니다>. 안, <웃음> 안 <웃음> 네? 안 궁금해. 심지어 시즌 네, 2. 2022년 봄 기다리고 기다리는 메이스토리 2부가 발표됩니다. 진짜 아무 <laughs> 안아 <궁금해. 웃음> <안 궁금해. 웃음> 여러분들 안 궁금해하실 캐릭터 소개 시작하겠습니다. 여러분 이래도 마법사의 약속 안 하시겠습니까? 안해 안해 응 안해요. 응, 응, 안해 <laughs> 하지만 여러분들도 사실은 한번 해볼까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 저도 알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니야, <진짜>. 감사합니다. <laughs>